테티스는 펠레우스랑 결혼한 걸 탐탁지 않게 생각했어요. 내가 바다의 여신인데 인간 따위랑 어떻게 결혼하냐. 그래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둘이 헤어졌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아들은 귀한 거죠. 이 아이를 불멸의 존재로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스틱스 강에다가 아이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 물이 묻으면 그 묻은 부분은 불멸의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폭 빠뜨린 게 아니라 어딘가를 잡아서 넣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빼니까 한 부분만 물이 안 묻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유일한 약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구의 아킬레우스건을 건드렸다 그러면 그 사람의 치명적인 약점을 건드렸다는 얘기가 돼요.
네.
그러니까 테티스가 얼마나 아들을 사랑했는가를 보여주는 일화죠. 그런데 이제 테티스가 그렇게 아끼는 아들이 전쟁에 나갈 판이 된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선택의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네가 전쟁에 참여해서 트로이아와 싸우게 되면 너는 일찍 죽을 것이다. 그렇지만 너의 명예는 길이 길이 빛나고 불멸의 명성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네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집에 있다면 편안하게 오래오래 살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이 너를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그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는 살아있음은 죽음에 대한 총체적 저항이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거기서 죽음이라는 건 사라짐, 잊혀짐을 다 포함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버텨내고 내가 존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참된 삶이라는 뜻이 있는데 그 생각을 저때 당시에 영웅들의 가치관으로 있었던 거죠. 단순하게 이제 언제 죽을 거 명예라도 남기자는 정도가 아니라 그 명예라는 것이 존재를 지속시킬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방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어이구.
짧고 굵게 살 거냐, 길고 얇게 살 거냐.
근데 선생님, 짧은 게 얼마나 짧아요? 이걸 알아야지. 뭐 한 40.
그 와중에 간을 봐?
아니 40 뭐 이러면은
40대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40까지 살고 화끈하게 딱 교과서에 실리느냐 아니면은 조용히 그냥
미련 없어요?
가늘고 길게 가냐.
아니 죽었는데 교과서 실리는 게 뭔 소용이야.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을 때 이름 석자를 남기죠. 근데 저는 두 글자만.
딘딘.
전 그래서 어차피 평생 못 남기니까.
그리고서 이제 10년 동안 전쟁을 했는데 정말 아킬레우스의 활약 때문에 전쟁에서 거의 승승장구를 해요. 그리고 헥토르와 1대1 대결을 벌여서 헥토르를 물리치면서 최고의 명예로운 자리로 올라갈 수 있게 되죠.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트로이아 도성이었는데 그 트로이아 도성은 잘 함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수를 낸 게 오디세우스의 꾀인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트로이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무도 없고 목마만 덩그러니 하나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걸 끌고 들어갔어요.
으악, 이거 왜 들고
그리고 밤이 되자 말에서 전사들이 나오고 아주 싹 쓸어버렸어요.